이거 갈아서 커피 내려볼게요. 요거는 한국에서 다이소에서 사온 거예요. 완성. 맛있다. 여러분, 저 커피 거의 다 마셨고 이제 청소랑 빨래를 할 건데 갑자기 웃긴 얘기 생각나가지고 카메라를 켰어요. 아니, 저희 직장에 한국어를 조금 할 줄 아는 싱가포리안들이 있거든요. 근데 <laughs> 저희가 점심 때 밥을 먹다가
한국어 신조어 같은 거에 대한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추구미 있잖아요. 추구미. 신조어 중에 추구미가 있다. 추구미는 내가 뭔가 되게 이상적으로 생각하고 되고 싶은, 원하는 그런 뭐 사람이나 그런 이미지를 이제 추구미라고 한다.
그 한국어를 할 줄 아는 싱가포르 동료가 갑자기 부장님, 부장님을 막 불러요. 부장님, 부장님 쭈꾸미 이런 거예요. 부장님 쭈꾸미. 그래서 부장님이 저쪽에서 저희 얘기를 듣지 못하고 식사를 하고 계셨는데 갑자기 에? 나 쭈꾸미라고? <laughs> 이런 거죠. 아, 되게 웃겼는데 말하니까 왜 이렇게 안 웃긴 것 같지? 자, 이제 청소해 볼게요. 어? 뭐야? 가스 차나? 난장판 정리. 설거지는 해놓은 건데 정리를 좀 해야 돼요. 정리 끝. 이제 청소를 해볼까?
어, 추러스도 있어.
응, 우리나라 거.
그니까.
충격이야. 솔드아웃이라니.
근데 사우도가 인기 있긴 한가 보다. 9,000원.
아, 그거 하는 날이 오늘인가?
좋아. 아, 약간 소보루빵.
잠깐만. 왜요, 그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조호바루 가서 이것저것 샀는데 이거 야채 샐러드 이거 3.5링깃. 그다음에 이거는 같이 간 동료가 여기 그 세제가 좋대요. 주방 세제. 근데 저는 보통 이런 거 친환경 쓰긴 하는데 이거 이만큼 남았는데 이거 좋다 그래가지고 따라 사봤어요. 그다음에 <laughs> 바퀴약. 이제 이거 있어서 바퀴 나타나도 내가 박멸할 수 있어. 아니 근데 그때 그 바퀴는 밖으로 나간 것 같아요. 그죠? 잠깐 들어온 애라. 근데 제가 그래서 그 바퀴약 놨잖아요. 근데 또 그 바퀴약 놓으면은 그게 맛있는 거니까 바퀴가 그걸로 들어올 수도 있다는데 그것도 이제 없애야 되나? 모르겠다. 그리고 이거 화장실 변기 청소하는 세제. 변기 청소 좀 자주 해야 돼서 자주 하는. 그 다음에 이거 양배추인데 이거 1링깃. 그 다음에 이거 브로콜리. 브로콜리. 그 다음에 이거 노랑 방토. 그 다음에 이거는 빨간 방토. 이거 2.36링깃. 이거 한 1,000원어치예요. 너무 싸. 그 다음에 이거 올 때 택시 타고 왔는데 택시에 떨어뜨릴 뻔했어요. 내릴 때 발견해서 다행히 가져왔어요. 구워 먹으려고. 이렇게 다양한 깨, 이거 꼬피씨, 플레인 이런 거 이렇게 샀습니다. 아, 별로 안 샀네. 뭐 산 게 별로 없는 것 같네. 일단 저는 목이 너무 말라서 민트티를 한 잔 타먹고 아이스 민트티만 일단. 깨우! 좋았어. 시원해져라.
한번 먹어볼까요? 궁금한데. 99도 맛있습니다. 이게 설탕이 들었네. 그래서 맛있네. 이 호주에서 사온 그릇이 파래가지고 블루베리 넣기 딱 좋아요. 예뻐! 달다. 이거 쌀이랑 검은콩, 그다음에 콩 슈퍼믹스 요거 불려놓으려고요, 미리. 좋아. 배출합니다. 날씨 좋고 길에 사람도 없고 되게 한적하다. 요새 싱가포르가 다시 여름이에요. 여름에 여름. 그래서 많이 더워졌어요. 이거 열매 노니 열매 맞죠? 벌레같이 생겼어. 여기 꽃도 폈어요. 근데 좀 징그럽다. 황공포증 그렇게 생겼다. 근데 열매 엄청 많이 열렸다. 노니 열매. 싱가포르 와서 진짜 신기했던 게 길에 막 이런 신기한 풀들 많은 건데 이제는 막 이런 것도 익숙해져가지고 그냥 배경이야. 역시 익숙해지는 게 좋은 점도 있지만 참 무서운 점도 있는 것 같아요. 그 뭐랄까, 나쁜 거에 익숙해져서 그게 나쁘다고 생각을 못하는 거. 그런 거 진짜 위험해. 계란 한 마리가 10,000원이 넘어요? 나도 저 정도 만들 수 있는데.
귀여운데? 이거 불려놓은 건데 콩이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커, 콩? 너무 웃겨. 왕콩이 됐어. 찐 계란 넣고 밥하기 전에 혈당 방지 위해서 토마토 몇 개 씻어 먹고 밥 해볼게요. 베이킹소다 뿌려주고 먹어볼까? 별로 안 단데? 참치. 된장, 고추장, 파 좀 넣어볼게요. 고춧가루도 좀 넣고 마지막 후추 좀 뿌릴게요. 다음에 참기름 좀 두르는 대신에 요거를, 이거 고소하거든요. 요거 좀 둘러줄게요. 후라이. 밥도 완성. 오늘의 자취 밥상. 쌈. 일단 맛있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완전 쌈장 맛이네. 끝! 디저트는 베이글 버터 넣어서 맛있겠다. 맛있어. 고소해요. 간식 2번은 인절미. 근데 지금 얼어가지고 좀 녹아야 돼요. 살짝만 녹으면 아이스크림처럼 찰떡 아이스처럼 차갑게 먹을 거예요. 찐찐 마지막. 이번에는 한 개. 아까 반 개 너무 적어가지고 한 개. 참깨 베이글. 짠!
이거지. 아까 반쪽만 먹은 마늘을 까봅시다.
De la nourriture coréenne.
다 깠다.
Mais ma mère, elle ne peut pas manger.
이제 다져야지. 열쇠 들은 파우치를 놓고 와서 한참 갔다가 다시 돌아갔다 왔어요. 아, 바보 같아 진짜.
Okay, two full turns, that's your minimum resistance.
출근합니다. 오늘 하늘이 엄청 핑크핑크다. 오예. 바나나, 바나나 나무. 아, 오늘 집에 잘못 왔다. 모처럼 집으로 왔는데 너무 시끄러워.
만약에 실패하면 이것 때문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참기름, 고추장, 식초 이렇게 묻혀서 일단 먹고 빵 먹어야지.
나중에 콩고를 지금
이거 먹고 요거트랑 과일을 먹겠습니다.
여긴 철저히 우승을 위해 온 거잖아. 응. 배신이나.
여러분 출근합니다. 오늘도 열심히 하루 잘 살아보자. 퇴근했습니다. 신난다. 이거 5,000원. 오바야.
그러니까 먹어야지. 사실 이 안에 그냥 까만 초코 들은 게 더 좋은데 잘 안 팔더라고요. 이렇게 코딱지만한 거를 왜 낱개 포장하는지 나는 진짜 이해가 안 된다. 초코다스 맛. 쓰레기가 너무 낭비다. 배가 볼 턱이 있나? 리필. 결국 빵 왕 큰 거 다 먹는 나. 맛있어. 먹어도 먹어도 배가 먹어도 먹어도 먹고 싶어. 이거는 비빔국수입니다. 빵 먹고 이제 <laughs> 매운 거, 매콤한 거. 맛있겠다. 무한두투 아시죠? 단짠 단짠.